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목요일 아침이네요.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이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 33장 1절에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33장 12절에서 우리 마지막 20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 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는 과정에 마음을 두질 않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목표가 분명하니까 그 유혹에 넘어가지를 않아요. 에서는 야곱에게 자신의 거주지인 세일 땅으로 함께 가자라고 청합니다. 만약에 야곱이 세일 땅에 가서 정착을 하면, 그래서 그렇게 에서를 따라가면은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또 에서가 그렇게 누리고 있었던 쌓아놓은 그러한 모든 상황을 자기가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편했겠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에서의 배려를 핑계를 대면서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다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서를 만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서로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앙금, 그 좋지 못한 관계, 그것을 없애도록, 해결하도록 하신 것이지 에서와 함께 살라고 그렇게 인도하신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야곱은 압니다. 에서와의 관계 회복은 그래서 그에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 야곱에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목적이 있으면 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에 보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다른 좋은 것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인도하심을 우리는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심을 경험했다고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배웠죠. 구름 기둥이 움직이게 되면 그들도 일어나서 따라갑니다. 구름 기둥이 멈추면 그들 역시 멈추어야 됩니다. 그런데 힘이 남아있다고 멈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려고 했을 때 낭패를 보게 되고, 내가 지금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 내가 힘이 없어, 내가 가진 능력이 없어 라고 하면서 주저앉아 있고 싶지만 구름 기둥이 움직였다면 아무 힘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모습이지요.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 이삭이 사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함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던 자였습니다. 그를 가는 과정 가운데 아무리 편하고 아무리 멋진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서라 하신 곳에 서야 했기 때문에 그는 에서의 그 호의를 정중하게 또 핑계를 대면서 거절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백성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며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온 세상에 펼치시는 분이십니다. 원래 야곱은 그의 부모님을 떠나서 하란을 향할 때에 그렇게 오랫동안 최소 20년이잖아요. 20년 동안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에게는 그를 반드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그러기에 그 약속을 따라서 야곱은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에서의 그 권유, 형의 권유를 이제 사양을 하고 에서가 돌아갑니다. 야곱은 숙곳을 거쳐 마침내 고향 땅 가나안에 도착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모습을 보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야곱을 떠나서, 그가 이제 그 하란을 떠나서 부모님을 떠나서 외삼촌이 있는 그 라반을 집에 갈 때에 그 가운데 만났었던 베델 사건, 우리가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그가 잊어버립니다. 가나안에 도착한 야곱은 이제 그것이 목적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땅에 와서 그 땅에서부터 시작해야 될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가나안에 도착한 야곱은 서원을 했던 것처럼 베델을 향해서 하나님 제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겜에 도착을 합니다. 세겜에서 밭을 매매해서 그곳에서 머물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야곱의 이 모습은요, 불미스러운 일을 야기시키는 시작점이 되는데, 그것은 내일 우리가 말씀을 보도록 하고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야곱도 그 목적을 향해서 갔어요. 도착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하나님을 상실합니다. 엉뚱한 짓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질문합니다. 네 꿈이 뭐냐? 저 의사 되는 거예요. 제가 과학자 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건 꿈 맞아요. 근데 그거 해서 뭐 하려고? 의사 돼서 뭐 하려고? 너 과학자 돼서 뭐 하려고? 돈 많이 벌어서 장사해서 사업해서 큰 사업을 해서 돈 많이 벌어서 뭐 하려고 했을 때에 그가 가지고 있는 대답이 없다면 그는 꿈을 이룬 의사 되고 난 다음에 뭐 할지 모르는 사람이 돼요. 사람들이 의사 좋다고 하니까, 과학자 좋다고 하니까, 돈 많이 벌면 좋다고 하니까 나도 그렇게 되겠다라는 거예요. 요즘 흔히 얘기하면은 꿈이 뭐 건물주라 그래요. 그래, 건물주가 돼서 뭐 하려고 라고 했을 때 할 말이 없다면 그것은 비전이 없는 거예요. 꿈과 비전은 분명히 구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셔서 가나안에 도착하여서 행하고자 하는 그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비전이거든요. 가나안에 도착하는 것만 목적으로 두고 살아간다면 엉뚱한 짓을 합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버십시오. 근데 그 돈을 많이 벌어서 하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십시오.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방향을 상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의사 돼도 좋습니다. 그래야 과학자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돈 많이 벌어야 합니다. 야곱이 실수합니다. 불미스러운 일을 시작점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 목적을 두라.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가나안이 목적이 아니에요. 가나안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는 것. 그죠? 그게 목적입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언급했죠. 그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을 하나님께서 왜 내게 주셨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은 야곱을 향한 분명한 계획이 있으셨듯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결정 요소가 무엇인지, 어디로 향해야 할지에 대한 결정이 무엇으로 인하여 그렇게 결정되는지 가장 중요하게 결정적인 요소, 바로 하나님이어야 되고 하나님의 비전이어야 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또 그 정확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렇게 귀한 날 보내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